지금부터 제가 하는 질문에 정직하게 대답해 보세요. 작년 이맘때와 비교해서 같은 돈으로 장을 봤을 때 장바구니가 예전만큼 꽉 찼, 아니면 뭔가 허전한 느낌 들지 않았나요? 느낌이 아닙니다. 진짜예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물가가 작년보다 이 점 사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런데 더 끔찍한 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통장에 있는 돈이 조용히 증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이티비씨 아홉 시 뉴스에서는 경제가 회복되고 있다고 말하죠. 조선일보에서는 금리 인하로 부동산 시장이 살아난다고 하고요. 하지만 그 말을 믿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게임에서 진 겁니다. 왜냐고요? 그들은 절대 말하지 않거든요. 재벌 총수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를요. 올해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금을 천 톤 넘게 사들였어요. 레이 달리오 같은 세계적 투자자는 현금은 쓰레기다 라며 금과 원자재로 엄청난 수익을 냈죠. 삼성 이재용 회장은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개인 자산을 달러와 해외 부동산으로 옮기기 시작했고요. 대체 왜 어떤 사람은 가만히 앉아서 돈을 벌고 어떤 사람은 죽어라 이래도 가난해지는 걸까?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이 학교에서도 뉴스에서도 절대 배우지 못할 내용입니다. 돈이 움직이는 진짜 원리를 다 까발리겠습니다. 내 돈이 지금 어디로 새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는지 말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칠 생존 매뉴얼은 크게 세 가지. 첫 번째는 인플레이션이 만들어내는 부의 이동 구조입니다. 누가 돈을 잃고 누가 돈을 버는지 정확히 보여드릴 겁니다. 두 번째는 천구백구십칠 년 IMF부터 지금까지 어떤 자산이 진짜 살아남았는지 확인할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지금 당장 우리가 할 수 있는 삼 층 방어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원화부터 빚 활용법까지 말이죠. 숫자부터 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한국 소비자 물가가 전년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한국은행이 목표로 하는 이 퍼센트를 벌써 삼 개월째 넘어섰고요. 근데 이게 대체 뭘 의미하는 거냐고요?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올해 은행 예금 이자로 이 퍼센트를 받았다고 칩시다. 근데 물가가 이 점 사 퍼센트 올랐어요. 계산해 보세요. 이 퍼센트 받고 이 점 사 퍼센트 잃었으면 실제로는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예요. 이게 바로 티비가 절대 말하지 않는 진실입니다. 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작년에 일억 원으로 대형마트에서 장을 백 번 볼 수 있었어요. 올해 이자 받아서 일억 이백만 원이 됐죠. 근데 장 보는 비용이 백이만 사천 원으로 올랐어요. 그럼 이제 몇 번 장을 볼 수 있을까요? 구십구, 육 번이에요. 오히려 줄었어요. 통장 숫자는 늘었는데 실제로 살 수 있는 건 줄어든 거예요.
이게 바로 구매력 손실입니다. 그리고 은행은 이걸 절대 설명 안 해줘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집에 수영장이 하나 있어요. 이 수영장의 물이 바로 여러분의 구매력이에요. 바닥에 구멍이 뚫려서 매년 이 점 사 퍼센트씩 물이 새고 있어요. 그게 인플레이션이죠. 여러분은 위에서 호스로 물을 채워요. 그게 연봉 인상이나 예금 이자예요. 근데 호스로 채우는 속도가 이 퍼센트인데 구멍으로 빠지는 속도가 이 점 사 퍼센트면요? 수영장 물은 조금씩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도 물가가 더 빨리 올라버리면 실제로는 가난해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진실입니다. 근면 성실하게 일한다고 부자 되는 시대는 끝났어요. 그런데 여러분, 수영장에서 빠진 물이요, 그냥 증발해서 사라진 게 아니에요. 다른 수영장으로 흘러간 겁니다. 누구 수영장으로요? 부동산 산 사람, 주식 산 사람, 그리고 빚을 진 사람의 수영장이에요. 어, 빚을 진 사람이 돈을 벌어요? 말이 안 되죠. 이게 바로 시스템의 비밀입니다. 예시를 들어볼게요. 천구백구십 년 서울 강남 아파트가 일억 원이었어요. 당시 대기업 부장님 연봉이 이천만 원이었죠. 그때 두 사람이 있었어요. A씨는 난 빚 싫어 하면서 은행에 돈을 꾸준히 넣었어요. 십 년 뒤인 이천 년 드디어 일억을 모았어요. 그런데 그 아파트 가격이 얼마가 됐을까요? 삼억이에요. A씨는 십 년 동안 허리띠 졸라매고 모았는데 집은 자꾸 멀어진 거예요. B씨는 천구백구십 년에 용기를 냈어요. 본인 돈 삼천만 원 넣고 은행에서 칠천만 원 빌렸어요. 고정금리로요. 그래서 일억짜리 아파트를 샀어요. 십 년 뒤 B씨 상황이 어떻게 됐을까요? 아파트는 삼억이 됐어요. 빚은 여전히 칠천만 원이고. 그런데 이천 년에 부장님 연봉은 오천만 원이 됐거든요. 계산해 볼게요. B씨는 본인 돈 삼천만 원으로 순자산 이억 삼천만 원을 만든 겁니다. 십 년 만에 여덟 배가 된 거죠. 차이가 뭐예요? A씨는 채권자였어요. 은행에 돈을 맡긴 사람이죠. B씨는 채무자였어요. 은행에서 돈을 빌린 사람이고요. 인플레이션은 채권자의 주머니를 털어서 채무자의 주머니를 채워줬어요. 이게 부의 이동 첫 번째 법칙입니다. 저축하는 사람이 손해보고 빚진 사람이 이득 보는 게임. 이걸 아는 사람만 부자가 됐어요. 근데 핵심은요, 아무 빚이나 지면 안 돼요. 빚은 가치가 오르는 자산을 사는 데 써야 합니다. 만약 빚내서 외제차 사고 해외여행 가는 데 썼다면요, 그건 망하는 지름길이에요. 정리할게요. 인플레이션이 있을 때 빚을 갚아야 하는 사람은 시간이 갈수록 유리해져요. 갚아야 할 돈의 무게가 점점 가벼워지거든요. 반대로 돈을 빌려준 사람은요, 받을 돈의 가치가 점점 줄어들어요. 바로 이 원리를 이해한 사람들이 부자가 됐고, 모르는 사람들은 평생 열심히 일만 한 겁니다. 그리고 은행은 절대 이걸 가르쳐주지 않아요.
두 번째 부의 이동은 더 교묘해요. 십팔 세기에 리처드 캔틸론이라는 프랑스 경제학자가 엄청난 걸 발견했어요. 새로 찍어낸 돈이 모든 사람한테 동시에 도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동네에 축제가 열렸어요. 구청장이 주민들한테 쿠폰 십만 원어치씩 뿌리겠습니다 했어요. 근데 이 쿠폰에는 순서가 있었어요. 첫 번째, 구청장 친구들이 축제 시작 전날 저녁에 미리 받았어요. 다음날 축제에서 제일 좋은 물건들을 싹 사버렸죠. 아직 가격이 안 올랐을 때요. 두 번째, 축제장 노점 주인들한테 쿠폰이 들어왔어요. 오, 오늘 장사 대박이네? 하면서 재고를 다 팔았어요. 그리고 생각했죠. 내일은 가격 올려야겠다. 세 번째, 축제장 주차장 관리하는 아저씨들, 청소하는 이모들한테 쿠폰이 왔어요. 그런데 이미 좋은 물건은 다 팔렸고 가격도 올라 있어요. 마지막, 축제장에서 멀리 떨어진 동네 사람들한테 소식이 들렸어요. 달려가는데 이미 축제는 끝나고 가격만 올라 있어요. 이게 바로 캔틸론 효과예요. 돈의 순서가 부를 결정합니다. 실제 경제에서도 똑같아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를 볼까요? 일 단계, 은행과 재벌이 먼저 받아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내리고 돈을 엄청 풀었죠. 삼성, 현대, 에스케이 같은 대기업은 일에서 이 퍼센트 금리로 수백억, 수천억을 빌렸어요. 이때가 이천이십 년 삼월 코스피가 천사백까지 떨어졌을 때예요. 이 돈을 먼저 받은 사람들은 떨어진 주식을 싼 가격에 사들이기 시작했어요. 이재용 회장도 이때 삼성물산 지분을 대량 매입했죠. 이 단계, 자산 소유자들이 가만히 앉아서 돈을 벌어요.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돈이 주식시장으로 몰려들었어요. 코스피가 천사백에서 삼천까지 올랐어요. 이 년 만에 두 배죠. 강남 아파트는 이천이십 년 십억이던 게 이천이십일 년 이십억이 됐고요. 이미 삼성전자 주식 갖고 있던 사람, 이미 강남 아파트 갖고 있던 사람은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자산 가치가 두 배가 된 거예요. 삼 단계, 월급쟁이한테 돈이 마지막으로 와요. 이천이십 년에 월급 동결됐어요. 일 년 뒤인 이천이십일 년 회사에서 월급을 삼 퍼센트 올려줬어요. 우와, 좋다 했죠. 근데 그 사이에 뭐가 바뀌었을까요? 강남 아파트는 십억에서 이십억, 삼성전자는 오만 원에서 팔만 원, 라면은 팔백 원에서 천 원이 됐어요. 월급은 삼 퍼센트 올랐는데 집값은 백 퍼센트 올랐어요. 이천이십 년에 돈 좀 모아서 집 사야지 하고 은행에 저축했다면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그 집을 살 수 없게 된 겁니다. 저축은 했는데 집은 더 멀어진 거죠. 돈은 권력 있는 곳에서 시작해서 자산 있는 곳을 거쳐서 마지막에 노동자한테 도달해요. 이게 부의 이동 두 번째 법칙입니다.
노동자에서 자산가로 돈이 흐릅니다. 더 섬뜩한 건요, 이게 법을 어긴 것도 아니고 누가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시스템이 원래 이렇게 설계된 겁니다. 돈이 흐르는 순서가 정해져 있고요. 먼저 받는 사람이 유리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뉴스는 이걸 절대 말하지 않죠. 세 번째 부의 이동이 가장 섬뜩해요. 가장 큰 빚쟁이가 누군지 아세요? 바로 대한민국 정부예요. 한국 정부의 국가 채무가 지디피의 오십사 퍼센트예요. 우리나라가 일 년 동안 벌어들이는 돈의 절반 이상을 빚으로 지고 있는 거죠. 정부는 이 빚을 어떻게 갚을까요? 세금을 올리면요? 국민들이 난리 나요. 세금 올리면 안 뽑아줘 하면서 시위하고 다음 선거에서 떨어뜨려요. 다른 방법이 있어요. 인플레이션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건 조용해요. 아무도 모르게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작동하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집에 조카가 놀러 왔어요. 조카가 삼촌, 용돈 만 원만 빌려줘. 일 년 뒤에 갚을게 했어요. 그 당시 만 원으로는 영화 보고 팝콘 먹고 버스 타고 집에 올 수 있었어요. 일 년이 지났어요. 조카가 만 원을 갚으러 왔어요. 그런데 그 사이에 물가가 오십 퍼센트 올랐어요. 이제 만 원으로는 영화표밖에 못 사요. 팝콘도 못 사고 버스비도 부족해요. 조카는 약속을 지킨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요? 실질적으로는 손해를 본 겁니다. 빌려줄 때 만 원의 가치와 받을 때 만 원의 가치가 다른 거죠. 이게 바로 정부가 하는 짓이에요. 좀 더 구체적으로 볼까요? 이천이십 년에 정부가 국채를 백조 원어치 발행했어요. 국민연금, 은행, 여러분이 가입한 펀드나 보험회사가 샀죠. 결국 우리 돈이에요. 오 년 뒤인 이천이십오 년 정부는 백조 원을 갚아요. 어? 그럼 공평한 거 아니야? 아니에요. 이천이십 년에 백조 원과 이천이십오 년에 백조 원은 무게가 달라요. 그 사이에 물가가 매년 이 점 사 퍼센트씩 올랐거든요. 오 년이면 총 십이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이천이십 년에 백조 원으로 살 수 있었던 것들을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십이조 원이 있어야 살 수 있어요. 근데 정부는 백조만 갚으면 돼요. 차이가 십이조예요. 이 십이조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국민들 주머니에서 나온 겁니다. 여러분의 구매력을 조금씩 깎아먹어서요. 이걸 전문 용어로 금융 억압이라고 불러요. 왜 억압이냐면요, 국민들이 거부할 수 없거든요. 세금도 안 올랐고 새로운 법도 없어요. 그냥 물가가 올랐을 뿐이에요. 국민들은 잘 모르죠. 어? 나 이자 받았는데? 하면서. 근데 실제로는 빼앗긴 겁니다. 보이지 않는 세금을 낸 거예요. 이게 부의 이동 세 번째 법칙입니다.
국민에서 정부로 돈이 흐릅니다. 역사가 이걸 증명해요. 미국이 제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지디피의 백이십 퍼센트나 되는 엄청난 빚을 졌어요. 이걸 어떻게 갚았을까요? 세금을 올렸을까요? 아니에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물가를 계속 올렸어요. 조금씩, 근데 꾸준히. 이십 년 동안 물가가 두 배, 세 배 올랐어요. 그 결과 천구백팔십 년에는 빚을 사분의 일로 줄인 거예요. 실제로 갚은 게 아니라 돈의 가치를 떨어뜨려서요. 누가 그 비용을 냈을까요? 저축한 국민들이요. 이 사람들의 구매력이 조금씩 녹아서 정부의 빚이 가벼워진 겁니다. 섬뜩하죠. 더 섬뜩한 건요, 이천이십오 년 지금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 IMF 때 한국도 똑같았어요. 정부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서민들 예금은 휴지가 됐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현금 들고 있으면 안 된다고요. 예금만 하고 있으면 안 된다고요. 왜냐면 여러분이 그렇게 하는 순간부터요, 여러분은 정부의 빚을 대신 갚아주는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정리할게요. 돈의 흐름 세 가지 법칙. 첫 번째, 채권자에서 채무자로. 두 번째, 노동자에서 자산가로. 세 번째, 국민에서 정부로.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을까요? 답은 삼 층 방어 시스템입니다. 일 층 방어, 자본입니다. 현금 비중을 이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세요. 왜냐면 현금은 매년 이 점 사 퍼센트씩 녹고 있거든요. 생활비 육 개월치만 현금으로 두되 절반은 원화, 절반은 달러로 나누세요. 원달러 환율 천오백 원이 마지노선이에요. 넘어가면 수입 물가 폭등합니다. 지금 천사백오십 원이면 곧 터져요. 자산의 삼십 퍼센트는 달러 자산으로 바꾸세요. 미국 이티에프나 달러 예금으로요. 금을 포트폴리오의 십 퍼센트 보유하세요. 이건 화폐 시스템이 무너질 때를 대비한 최후 보험이에요. 천구백구십칠 년 IMF 때도 금 가진 사람만 살아남았어요. 빚은 자산 대비 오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세요. 칠십 퍼센트 넘으면 위험해요. 그리고 절대 변동금리 쓰지 마세요. 고정금리로 가치 오르는 자산에만 빚 쓰세요. 자동차 할부, 명품 카드값, 여행 대출은 자살행위예요. 이 층 방어, 기술입니다. 노동자로만 살면 집니다. 기술을 배우세요. 코딩, 영상 편집, 에이아이 활용, 뭐든 좋아요. 기술은 인플레이션을 이겨요. 재무제표 읽는 법을 배우세요. 삼성이 돈 버는지, 빚만 늘어나는지 직접 확인할 수 있어야 해요. 뉴스 믿지 말고 숫자를 보세요. 한국은행 기준금리 방향을 추적하세요. 지금 이 오 퍼센트인데 내리면 부동산 주식이 오르고 오르면 채권이 올라요. 이 사이클을 이해하면 타이밍을 잡을 수 있어요. 삼 층 방어, 심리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 때 금은 연평균 십구 점 이 퍼센트 올랐어요. 원자재는 오백팔십육 퍼센트 올랐고요. 반면 현금은 마이너스였죠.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금이 오를 때 안 샀어요. 왜요? 두려웠으니까. 남들이 안 사니까. 티비에서 위험하다고 하니까. 부자가 되려면 정반대로 움직여야 해요. 남들이 사면 팔고 남들이 팔면 사야 해요. 이천이십 년 삼월 코스피 천사백일 때 사람들은 공포에 떨었어요. 그때 산 사람들이 이 년 만에 두 배 벌었죠. 워런 버핏이 뭐라고 했죠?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라. 지금 정리할게요. 이천이십육 년은 더 치열할 겁니다. 원화는 약해지고 물가는 끈적하게 붙어있고 금리는 불확실해요. 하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IMF도 이천팔 년 금융위기도 이천이십 년 코로나도 누군가는 살아남았어요. 아니, 오히려 부자가 됐죠. 그 사람들이 특별해서가 아니에요. 그냥 세 가지를 알았을 뿐이에요. 돈의 흐름, 자산의 종류, 그리고 심리 컨. 자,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지금 당장 통장 열어보세요. 현금이 얼마나 있나요? 그 돈 지금 녹고 있어요. 오늘부터 바꾸세요. 현금을 자산으로, 소비를 투자로, 두려움을 기회로. 마지막 질문 하나 할게요. 십 년 뒤 이천삼십오 년 여러분은 두 부류 중 하나가 돼 있을 겁니다. 첫 번째, 티비 믿고 은행 예금만 했다가 집값 폭등 보면서 왜 나는 평생 가난할까 한탄하는 사람. 두 번째, 오늘 이 영상 보고 시스템을 이해해서 좋은 빚으로 자산 사고 십 년 뒤 경제적 자유 얻은 사람. 어느 쪽이 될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하지만 시스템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아요. 이 영상이 여러분을 화나게 만들었다면 좋은 신호예요. 그건 여러분이 깨어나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반대로 이 영상 보고도 아무 감정 없다면요? 그럼 이미 늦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아직 준비가 안 된 거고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느 단계인가요? 화가 나나요? 두려운가요? 아니면 이미 실행 중인가요? 그리고 주변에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가족과 친구를 위해서. 이천이십육 년 폭풍이 오기 전에 하나라도 더 알려주는 게 진짜 사랑이니까요. 준비된 자만 살아남습니다. 여러분의 생존을 응원합니다.